문제는 우리나라는 이제 이겁니다. 원달러 환율이 너무 강하게 치솟고 있어요. 지금 천사백칠십 원. 자, 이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주식 달러로 투자합니까? 우리나라 미국 주식 하려면 어떻게 돼요? 달러로 환전해서 미국 주식 사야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미국, 미국, 예, 외국 투자자들은 우리나라 주식을 갖고 있으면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오르면 어떻게 돼요? 환차손을 입죠. 주식은 가만히 있는데 원화 가치가 계속 떨어지니까 주식이 그냥 계속 떨어져 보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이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야, 이거 안 되겠다. 되게 좋지 않는 이상 환차손을 입으니 우리는 나가자. 뭐 물론 차익 실현도 있겠지만 이런 환율에 대한 risky한 측면도 있습니다. 자, 봤더니요. 이거는 이 순위가 올라가는 게 좋은 건 아닌데 지난주에 제가 이 화면 갖고 왔는데요. 지난주에 삼 위, 삼 위였습니다. 삼 위. 아, 근데 일 위 됐어요. 십이조 육천억으로 코로나 팬데믹 때 십이조 오천억 팔았던 거를 일조 원 증가했습니다. 오늘 시, 지난주 금요일 삼조 원 팔고 오늘 삼천억, 삼조 삼천억을 이틀에 예, 폭탄을 떨어뜨리면서 일 위가 됐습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구조였잖아요. 그죠? 이게 삼조가 늘어나서 일 위가 됐습니다. 물론 십일월이 아직 끝나진 않았습니다. 아무튼 이 기록 좀 보자고요. 근데 주, 중요한 것은 뭐 일 위 하느냐 이 위 하느냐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만은 과연 이게 지금 에이아이 버블에 대한 노이즈가 또는 미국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과연 코로나 팬데믹만큼이나 미국의 상호관세만큼이나 더 나아가 금융위기만큼이나 이게 그렇게 risky한 건가? 물론 화폐 가치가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이렇게 어, 글로벌 금융시장을 뒤흔들 만큼의 외국인 매도는 아니지 않나요? 그죠? 이렇게만큼의 하락은 좀, 매도는 너무 좀 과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약간 좀 외국인 매수도 목에 찰 때가 있지만 매도도 이만큼 때렸으면 됐다. 아, 저는 좀 이렇게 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보시고 어, 이번 주 이슈로는 뭐 크게 없어요. 크게 없고요. 이번 주는 미국 목요일 날 추수감사절 그리고 금요일 날 조기, 조기 폐장합니다. 반장만 열려요. 거의 안 움직여요. 예, 우리는 반장만 열려도 막 움직일 것 같, 움직이잖아요. 아, 반장 열린 적도 없지만. 근데 미국은 이렇게 반장 열리는 날은 거의 미, 목요일 날 증시와 거의 종가가 뭐 비슷하게 끝납니다. 그러면 미국 장은 미, 수요일 날 끝난다는 거죠. 그죠? 근데 수요일 날 끝날 때 이 여러 가지 좀 이슈들이 아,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 아, 좀 우리 또 커뮤니티 하는 곳에 오시면 제가 미국 증시는 이제 목요일 그 수요일만 하고 끝나니까요. 우리나라 진짜 장은 목요일 금요일이겠죠. 그죠? 왕이 없을 때 과연 우리가 어느 정도 방향성을 보여주는지 체력 테스트. 그죠? 우리는 맨날 미국 증시 따라서 움직이잖아요. 그죠? 지수 방향도.
반도체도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나 목금 미장은 뭐 금요일 장은 열리지만 휴장이라고 거의 뭐 판단하고요. 우리나라 증시 진짜 중요한 날은 목금. 왜? 증시 체력 테스트. 그죠? 체력이 과연 얼마만큼 있는지 결과들 보면서 어, 좀 좋은 종목들은 아마 주 후반쯤 아니 좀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보시고 종목 전략 잘 세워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지금 잘 버티셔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종목을 연말에 사뒀다가 내년 연초에 수익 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또 지금 원달러 환율이 계속해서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다만 전문가님이 보실 때 외국인의 매도세가 다소 과하다고 진단하셨습니다. 이번 주 국내 증시는 목요일과 금요일이 진정한 체력 테스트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안에서 저희가 어떤 종목을 담아야 든든한 수익 낼 수 있을지 잠시 뒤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전문가님이 준비해 주신 오늘장의 관전 포인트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